자, 시작하자마자 지금 렌샤오가 예, 양 대각선 소목을 뒀는데, 어우, 이거 좀 적극적으로 두겠다는 뜻이거든요. 자, 지금 예, 양쪽으로 대각선 소목을 뒀다. 근데 신진서 선수는 또 양쪽 다 화점이 좀 특이합니다. 걸쳐두고 그 다음에 날일자 지켰다. 예, 그러니까 삼삼파고요. 지금 예, 렌샤오는 삼기생 빨리 차지하고 두겠다는 얘기인데, 이게 지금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두텁게 늘어났는데 사실은 이 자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이렇게 되면 요 세력이 옛날에 쓸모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거 원래 이렇게 두면 안 된다는 건데 옛날엔. <laughs> 예, 근데 참 이게 이론이 바뀌었어요. 옛날엔 이렇게 두면 이 세력이 쓸모가 없기 때문에 흑이 여기 와서 포석이 실패했다고 하는 건데 요즘 또 그렇지 않네요. 이게. 어, 또 이쪽으로 갔어요. 또 여기로 간 것도 아니고. 자, 입구자 나가니까 자, 여기서 고민하는데 여기 날일자가 미리 와 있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는 입구자 나가는 건 당연히 좋은 수죠. 예, 뛰면은 같이 뛰고, 그쵸? 여기 받으면 날일자 두고, 예, 이렇게 둘 수 있겠죠? 여기서 설마 여기서 이거 붙이진 않겠지? 붙이면 이렇게 입구자, 예, 나갈 겁니다. 뛴다고 봐야 되겠죠? 예, 뛴다고 보고 만약에 뛰지 않고 이렇게 두 칸 벌릴 수도 있는데 두 칸 벌리면 날일자 가고요. 뭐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예, 요렇게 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 이건 이제 여기 씌우는 게 선수니까 예, 아무래도 좀 백이 좀 모양이 좀 훨씬 좋아 보이잖아요. 예, 이런 것도 지금 나올 수 있죠, 충분히. 자, 신진서 선수가 예, 더미 일곱 집 반이기 때문에 일단 예, 입구자로 나오면서 예, 좀 두텁게 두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백을 잡으면 더미 많은 선수는 두텁게 두는 게 좀 낫습니다. 예, 훨씬 모양새가 좋고요. 자, 오늘 대진표 예, 한번 보시면 예, 대진표 신민준하고 랴오야너, 예, 그리고 창북항 대 리친청, 창북항은 말레이시아 선수. 자, 신진서하고 렌샤오, 왕싱하오하고 오늘 커제입니다. 예, 그리고 후쿠오카 고타로와 리시아나오, 예, 변상일과 딩하오, 예, 시에커와 당이페이, 쉬아옹하고 예, 구짜오, 이렇게 오늘 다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예, 일단 리친청 선수만 좀 창북항하고 두니까 이길 것 같고, 리시아나오도 아무래도 일본의 신예 선수 후쿠오카 고타로니까 요 두 판을 제외하고 나머지 판은 다 누가 이길지 모를 것 같아요. 예, 요 두 판만 좀 중국이 유리하고요. 나머지는 다 만만치 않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아, 그냥 두 칸으로 가네? 여기를 아무것도 안 하고 두 칸 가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데, 이거는 여기를 날일자를 지금 신진서 선수가 두면 여기 두 칸 벌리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올 생각인가 봐요. 예, 그렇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왜냐면 여기를 뒀는데 이걸 벌릴 거면은 이거 다가와서 이거 백이 좋죠.
예. 근데 만약에 여기를 두면은 이제 이거 붙이겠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도 여기 두면 이거 붙여오니까 이게 느낌은 무조건 여기 둬야 되는데, 그러면 이거 오면 여기 둬도 이상하진 않거든요, 백이. 예, 이것도 백이 둘 수 있는 장면입니다. 자, 신진서 선수, 어, 신진서 선수가 오히려 이쪽으로 가네요. 이거는 여기를 붙이면 이렇게 입구자 두겠다는 얘기네. 예. 이게 지금 서로 약간 수순이 묘하게 흘러가네. 여기를 두고 이거랑 이거랑 맛보기 보는 게 원래 보통인데 이걸 또 안 두고 여기를 두면은 사실 여기 두면 다시 여기 둬야 되거든요. 왜 수순을 서로 바꾸고 있는지를 모르겠는데요, 저는. 예. 예, 지금 인공지능도 여기 날일자를 두는 게, 예, 좋다고 나오거든요. 인공지능도 날일자 두라고 나와 있는데 이상하다. 야, 아, 인공지능이 두 가지 다 있네요. 예, 날일자 두는 거하고 두 칸 벌리는 거하고 지금, 예, 둘 다 괜찮다고 지금 보네요. 예. 약간 요쪽 날일자 가는 게 좀 더 더 좋은 걸로 나옵니다. 예, 둘 다 블루 스팟이긴 한데 요게 좀 더 더 좋은 수고, 지금 신진서 선수가 둔 수가 인공지능이 말한 두 번째 수입니다. 와, 진짜 엄청나게 장고하다가, 와, 진짜 이게 몇 분 장고한 거야, 이게. 와, 진짜 여기서 엄청나게 장고하다가 결국은 날일자 뒀습니다. 제가 예측했던 수 중에 하나죠. 예, 여기 나와서 끊는 걸 방비하려고 둔 건데 날일자 가니까, 예, 신진서 선수가 얼른 여기 날일자 갔습니다. 여기는 아까부터 뒀어야 되는 건데 돌고 돌아서 지금 뒀어요. 예, 그리고 밀었다. 예, 미니가 늘고. 뭐 여기까지는 뭐, 그러니까 결국은 돌고 돌아서 원래 여기 둘 생각이었고 흑도 백도 여기 둘 생각이었으니까 서로 그냥 쌤쌤이야, 쌤쌤. 예. 옛날에 많이 쓰던 말, 예, 쌤쌤이 됐습니다, 결국. 뭐 돌고 돌아서 결국은 그냥 뭐 우리가 아는 수법으로 끝났다. 예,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예, 지금 한 십 분쯤 장고한 것 같은데, 예, 그냥 손 빼고 여기를 두니까, 야, 이걸, 이걸 두니까 여기 두 칸을 벌리냐? 이게 큰가? 어, 그럼 여기하고 여기 교환한 거는 백이 득본 것 같은데? 야, 이거는 뭔가 기분이 좋네. <laughs> 아니, 아니, 여기는 영토가 이렇게 넓히는 거하고 여기 두 칸 넓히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잖아요. 뭔가 많이 이득 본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습니까, 이거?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갖다 붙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게 좁아가지고. 이거 두고 이렇게 두면, 예, 이게 이렇게 되면 자체로 이득 본 것 같은 느낌 들잖아요. 이거. 예, 엄청 좁잖아요, 뭔가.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 붙이는 게 그냥 한눈에 그냥 딱 여기 붙이는 게 일감 같아요. 예. 붙이고 싶어. 예.
여기를, 이게 참 신기한 건데, <laughs> 아니, 이걸 다가오니까 그냥 신진서 선수가 아주 그냥 쉽게 그냥 여길 뛰었거든요. 예, 이거는 뭐 뛰는 수도 있고 지킬 거면은 이렇게 지키는 것도 있고 이제 다 있는 건데, 근데 여기서 이걸 뛰니까, 뛰니까 들어가는 것도 더 진짜 이것도 신기합니다. 예. 아니, 보통 이게 수순이 여기를 두고 이거 둔 다음에 여기를 붙였더니 이거 둬서 이렇게 두는 게 보통 상식적인 건데, 그게 아니고 여기를 두니까 뛰어 들어가는 게 진짜 신기한 거예요. 예, 이거 두면 여기 붙이고 이건 이제 젖혀서 안에서 살 자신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잘 안 잡힌다는 얘기예요, 이게. 예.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둬주면 여기를 붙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거 두면 이걸 두고 이렇게 뚫어가지고, 예, 요 뛴 수를 약간 무력화시키겠다. 이게 이제 지금 롄샤오의 의도거든요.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그냥 아예 손을 뺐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찌르고 어차피 이거 붙일 거였으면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들어갔을 때 신진서 선수가 여기 뛴 거랑 똑같은 거예요. 결국. 결국은 돌아서 돌아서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여기 우변도 그렇고 여기 좌변도 그렇고 뭔가 수순이 되게 특이합니다. 예. 예, 지금 붙이니까 여기가 맛이 좀 찝찝하죠. 예, 이거 두면은 여기 둔 다음에, 예, 이거 밀었을 때 여기 나와서 요거 호구가 되니까 요거 미리 해두면 요 약점을 없애려고 둔 거예요. 이쪽 수내려고. 그러니까 지금 얼른 롄샤오가 여기를 막았습니다. 막으니까 끊어 잡고 두텁다고 본 거죠. 예, 그러니까 날짜 두니까, 예, 입구자 뒀는데 이거는 아까 전에 여기 둔 의도가 이거 붙이려고 둔 거기 때문에, 예, 거의 붙일 확률이 높다고 봐야 돼요. 아니면 여기에 돌이 있으니까 뛰어서 둘 수도 있긴 하겠네요. 예, 여기 돌이 있으니까 뛰어서 둬도 이렇게 되면 이게 연결이 되니까 넘어가지 않고 뛰는 것도 지금 둘 수 있습니다. 오, 지금 여기 끊었어요. 자, 자, 자. 예, 지금 이거를 다가오니까 롄샤오가 일단 여기를 하나 밀어두고요. 이거 막을까봐. 밀어두고 여기를 입구자로 지켰거든요. 여기 이제 수가 나니까 여기 다가온 것 때문에 여기 지켰는데 신진서 선수가 이걸 치받고요. 아주 노골적으로 넘어가는 거 없애고 일단 이거는 받아야 되잖아요. 만약에 안 받고 여기를 어디 지키면은 이건 여기 껴붙이면 요 한 점 죽으니까 이걸 갖다가 지금 치받았는데 와, 건너붙여가지고 잘랐습니다. 예, 이거는 이거 두면은 나가겠다는 얘기죠. 이거 둔 다음에 여기를 자르고요. 그 다음에 이거 둬서 통으로 다 잡겠다는 얘기죠. 걸린 것 같은데 롄샤오. 자, 일단 여기 찔렀다. 버리기 전에 이득 보겠다는 얘기인데 이거야 뭐 일단 쌍립 쓰겠습니다. 예, 요 두 점을 잡기만 하면 되니까 지금 신진서는 이거 두 점 잡는 게 목표니까요. 제가 볼 때 롄샤오는 걸렸는데, 예. 예, 완전 찬스가 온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시원하게 롄샤오가 버렸는데, 롄샤오가 이제 아까 전에 여기를 하나 응수타진을 했잖아요. 이거 찔러가지고. 이 찔러서 응수타진한 거는 이렇게 받아주면은 집으로는 두, 두 점을 잡으면 최대한 이득인데, 이거는 약간 수상전 걸리면은, 예, 백이 여기 이은 게 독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일단 맞좋게, 예, 여기를 치받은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뚫고 사석작전 한 거죠, 오히려. 예, 지금 잡았어요. 잡으니까 여기를 들어왔습니다. 예, 근데 요거는 두 점도 잡았고, 여기도 사실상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렇게 젖히면 넘어가는 거니까, 예, 요런 정도로 마무리된 건데, 요 흑돌이 못 살아있잖아요. 이게 못 살아있는 게 흑의 부담이에요. 지금 롄샤오가 이게 못 살아있는데 손을 빼고 여기를 들어갔다? 그러면은 이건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찔러가지고 이걸 잡으러 갈 것 같은데? 이거 두면은, 이거 날일자 가면 여기 지금 집이 없는데? 여기 두면은 이런 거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여기를 공격하면서 일단 이거 끌고 나가면은 이게 집이 엄청 이득이잖아요. 제가 볼 때 이런 식으로 둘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신진서 선수는 지금 바둑이 집도 많고, 집도 많고 두터워요, 지금 신진서가. 예, 오히려. 자, 이게 재밌는 건데, 이게 타이밍인데요. 참 타이밍 기가 막히네. 일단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걸 둔 다음에, 예, 여기를 잡아서 여기에 양단수가 되어 있으니까 요 두 점이 기어나가도 상관없죠. 여기 끊겨 있으니까 집으로 이득 받고요. 신진서 선수가 이것까지 지금 쪼여서 이렇게 나가면은 이걸 공격하면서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데 이것까지는 안 했고, 안 했고요. 여기를 붙여서 일단 이것까지 해뒀는데, 이때 당연히 이걸 둘 거라고 생각했는데, 와, 여기서 또 디테일한 게 나가네요. 아, 진짜 이게 신진서가 잘 두는 건데, 예, 이거 두고 끊었거든요. 이게 지금 디테일인데 뭐냐면 타이밍은 지금이라는 거예요. 이걸 두면은 여기를 끊고요. 이거 둔 다음에 요걸 막으면 이게 선수죠. 이게 선수죠? 그러면 여기 날일자 가면 요 한 점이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죽었겠죠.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이걸 노린 거예요. 그러면 지금 두면 이거를 후퇴를 해야 되겠죠? 뭐 이렇게 두던 이렇게 두던 후퇴했다고 치면 요게 이득 받죠? 그 다음에 여기 두면 넘어갈 때 여기 미리 해놨으니까 요걸 이득을 먼저 보는 거죠. 여기 넘어가더라도. 그러니까 여기 두기 전에 지금 젖히고 끊는 게 기가 막힌 타이밍입니다. 야, 이런 건 진짜 신진서 선수 이런 건 정말 아주 자, 요만한 건데 요만한 것도 놓치지 않는, 예, 빈틈없이 두는 겁니다. 어, 이걸 왜 바로 찔렀지? 여기 하나 교환한 다음에 이거 찌른 거잖아요. 근데 이게 바로 안 둘 거면 악수예요. 여기 괜히 단수되는 것만 선수가 돼가지고. 원래는 이거 찔렀을 때는 결행을 하겠다는 얘기인데 이거 진짜 둘려고 그러나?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끊으려고 그러는 거야 진짜로? 와, 이건 패 지면은 진짜 난리 나는데요?
예. 아니 근데 이걸 하기 전에 여기도 말이에요. 당연히 끊어잡아야 되는 건데 집으로 보면 이걸 끊어잡지 않고 이걸 둔 거는 이게 집으로 몇 집 손해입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두고 이걸 뒀다는 얘기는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둬서 패를 하겠다는 얘기네요. 팻감으로 내가 여기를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예요. 이거 두면은 예, 뭐 팻감 여기 쓰겠다는 얘기죠. 그게 아니면 여기 둔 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거, 이거 둔다는 얘기네? 그럼 이거 두면 이걸 따낸다는 얘기죠. 그럼 이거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이거 따내면 예, 여기를 늘면은 근데 이거는 여기 따내서 바꿔치기 할 것 같은데? 이거 버려도? 이게 너무 거덜 아닙니까? 여기, 여기 너무 거덜났잖아요. 여기서 이만큼 이득 본 게 제가 볼 땐 이거 버려도 될 것 같은데? 예, 찝었죠. 예, 지금은 뭐 이 판 사 판이네. 렌샤오가 근데 형세 판단을 잘못한 것 같아. 예, 이거 지금 렌샤오가 제가 볼 때 이거 끊으면 지는 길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 완전히 렌샤오가 지금 오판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잡고 이거 죽으면 좋을 게 없어요. 이거 잡고 요거 죽으면요. 여기가 너무 대박. 이게 몇 집 손해야 이게 이렇게 되면. 진짜 이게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따내면 이거 두고 이거 따내면 여기를 이걸 잡아도 아 그리고 이 잡지 이게 잡히는 게 뒷맛이 나쁘네. 이거 먹여치는 게 있어서 여기 나와서 끊으면은 다 잡힌 것도 아니야. 아 이게 이만큼 거덜났기 때문에 여기서 또 수가 나면은 안 됩니다 지금. 예, 이건 신진서 선수가 무조건 유리해요. 예, 지금 렌샤오가 그냥 망하는 길로 가네요. 예, 자멸입니다, 자멸. 예, 완전히 지금 자멸의 길로 가는데요. 이거 지금 제가 볼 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예. 이, 이, 이 시나리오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 자멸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야, 신진서 선수가 그냥 여기 끊었는데도 이거 단수를, 이거 왜 안 쳤지, 근데? 근데 이상하다? 이거 단수를 왜 안 쳤을까? 이거 하나 받아줘도 되는데? 이거 두면 여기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따내면? 아, 신진서 선수 얘기는 이걸 만약에 받아주면 팻감으로 여기를 쓸까 했던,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이걸 쓸까봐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요거 팻감 쓰면 여기를 따내면 이걸 따낸다. 아닌데, 이것도 여기가 더 커 보이는데? 왜 그랬을까? 지금 숨겨져 있는 한 팻감이 있다는 얘기네요. 이것 따내면? 요거 단수 칠까봐 그랬나? 이것 따내고 여기 따내면?
아닌데? 어디를 봐도 여기를 받아줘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신진서 선수는 이거 땅 따내고 이겼음, <laughs> 이겼어, 끝! 이 뭐 이런 건데, 지금? 예, 지금 개가 끝났는데요? 여기 날일자 가는 거 보니까? 많이 이겼다는 얘긴데. 야, 이 개가가 이렇게 빨리 끝나나? 자, 신진서. 지금 몇 집 이겼다는 얘기야? 아, 지금 계산서 나왔어요. 아, 계산서 나왔네. 나왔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유리한데? 이상하다. 지금 신진서 선수가 지금 몇 집 유리하다는 거야? 지금 신진서 선수가 그렇게 많이 유리하지 않은데? 예. 두 집밖에 안 유리한데? <laughs> 아니, 지금 두 집 유리한데 마치 한 열 집 유리한 것 같이 두네? 예. 신진서 선수가 지금 두 집 유리하면 끝난 건가요? 예, 두는 모습은 내가 두 집 정도면 내가 끝까지 이길 수 있지 이런 자세인데 생각보다 많이 안 유리해. 아, 그러니까 더 쪼였어야 돼. 이거 단수 왜 안 쳤을까? 어, 지금 너무 널널하게 이겼다고 생각하네. 여하튼 유-, 좋긴 좋습니다, 바둑은. 예, 신진서 선수는 완전히 닦기 들어갔는데 두 집밖에 안 유리한데 진짜 한 열 집 유리한 것 같이 두는데. 예, 날짜 가니까. 예, 밀고 다 선수했죠. 선수하고 예, 이거 지금 하나 두니까 늘었어요. 근데 신진서 선수가 이거를 단수를 치면 안 되나? 이거 치면 안 받나? 이거 받아만 주면 무조건 치는 게 득인데 안 받을까봐 손 뺀 거죠? 여길 갔어요. 예, 안 받을까봐 여기 간 거죠. 여기 아마 단수 쳤으면 이쪽을 갈까봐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이거 두고. 자, 여기까지. 이거 뭐 밀어서 요돌이 못 살아있으니까 여기 있는 게 좋다 이런 뜻인데. 자, 이제 완전히 끝내기입니다, 이 바둑은. 예, 뭐 오히려 이 바둑이 더 깔끔해져가지고, 예, 그냥 여기 집도 그냥 딱 완전히 완성됐고 여기 집도 완성됐고 이렇게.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 바둑은 바꿔치기가 많이 나오니까 공배가 다 집이 돼가지고 별로 둘 데가 없어요. 예, 어제도 그렇더니 오늘도 그러네요. 예, 지금 신진서 선수는 좀 유리한데, 자, 한번 볼게요. 자, 신진서 지금 현재 상황. 예, 신진서 선수가 지금 현재 상황은, 예, 신진서 선수가 넉 집 정도 유리한 걸로 나오네요. 예. 아, 넉 집 정도 유리하다고 나오네. 그러면은 신진서 선수는 아까 전에 여기 뒀을 때 두 집이었는데 지금은 차이가 좀 더 벌어졌으니까, 예, 여기 둔 다음에 끝내기 아까 여기 날일자 간 건 잘 뒀다고 봐야 되네. 예, 지금 신진서 선수가 넉 집 유리합니다. 오늘 신진서는 이길 것 같고, 신진서 선수하고 변상일까지는 이겨야 되는데, 예, 신민준 지더라도, 예, 요 두 명은 이겨야 됩니다, 무조건. 우와, 이게 뭐야?
와, 여기서 이걸 패를 굴복시킨 다음에 이거 그냥 지키는 건 줄 알았더니 여기를 갖다 붙였네? 와, 이런 수가 있나? 일단 느낌은 좋다. 아, 뭔가, 야, 그거 급소 자리 같네. 어, 뭔가 좀 있어 보인다, 이거는. 예. 이거 이으면은 여기 가만히 넣을 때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거 뛰면은 여기 이렇게, 야, 이게 뭔가 있어 보이죠? 요걸 둬가지고 혈도를 딱딱 찍어가지고 그냥 완전히 줄바둑 만드는 건데, 어, 기가 막히다. 중앙이 완전 달라집니다. 아, 그걸로는 지니까 젖혔어요? 근데 이건 젖히면 이거 두면 어떡하죠? 이거 두고 여기 두면 이렇게 둬서 싸우나? 밀면? 이거 두면 여기 뛰면 갑자기 니나노 된 것 같은데 여기 뚫는 거하고 여기 다 죽는 거 아닌가? 야, 이거 뭐 신진 선수가 갑자기 논하는 분위기다? 찌르면 지금 끝난 거 아닌가? 지금 렌샤오가 일 분밖에 없어요. 예, 지금 렌샤오가 일 분밖에 없네. 일 분밖에. 일 분밖에 없어서 시간패 당하겠는데? 일 분 지나면 십오 초인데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예, 이게 무슨 용각산도 아니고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초시계가 소리가 안 나니까 십오 초를 감으로 둬야 되는 거야. <laughs> 예, 그러니까 시-, 이건 뭐, 아, 예. 아니, 신진서는 지금 오십 분 남았어요. <laughs> 그럼, 아, 지금 바둑도 좋은데 신진서 선수가 너무 신났는데? 그러면? 예, 이거는, 어, 늘었다? 이거 왜 안 뚫었을까? 뚫는 게 더 좋아 보이는데 더 어렵게 두네요. 예, 이었다. 들여다보고. 이거는 받아야 되겠죠? 이쪽으로 받으면은, 이거는 대신에 나중에 이거 두고, 아, 이거는 자체로 안 되겠구나. 여기 들여다보는 게 있네. 이건 요렇게 되면 수는 안 나는데 여기가 다 선수니까 찝찝하죠. 그렇다고 또 여기를 이으면 또 여기가 선수잖아요. 뭐 이런 거 선수 되는 게 또 기분이 나쁘죠. 날카로웠다. 가뜩이나, 가뜩이나 지금 렌샤오 시간 없는데, 예, 지금 받기 까다로, 까다로운 데를 갖다가 계속 찔러가니까 미치는 상황이죠. 예, 이거 위로 이었어요. 위로 이으면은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집으로 손해입니다. 이게 흑이. 그러니까 끊어버렸다? 여기 받으란 얘기인데 뭔가 중앙이 백이십이 날 것 같아.
예. 아, 지금 시간이 없어서. 아, 나 지금 시간 때문에 이, 시간 패당할 것 같아, 롄샤오. 예, 일 분 남았는데, 바둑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렌샤오가 순간적으로 제가 볼 때는 수순을 놓칠 것 같아요. 예. 어제 박정환 선수하고 똑같은 상황 나올 것 같은데요, 렌샤오는. 근데 이제 차이가 있다면 어제 박정환은 유리한 바둑을 시간 패당한 거고, 렌샤오는 불리한 바둑 시간 패당하는 거고. 여기를 치받았는데 이거는 단수 치면 그냥 한 점 축으로 잡았죠. 그냥 자체로, 자체로 잡으면 노났죠. 이거 뭐 얼마나 두터워요. 예, 너무 따끈따끈합니다. 예, 지금 잡았죠. 예, 지금 잡으니까 뛰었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얼른 두는 거 보세요, 지금. 근데 여기를 아무것도 안 하고 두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두면은, 이거 두면은 여기가 뭔가 찝찝할 것 같은데? 찝찝우리? 찝찝우리하지 않냐? 여기? 이런 거 두면? 요거 두면 여기가 죽으면 안 되니까 여기랑 절묘하게 콤비네이션을 이룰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긴 뛰었습니다. 집으로, 안 지키면 집으로 졌으니까. 예, 지금 받았는데. 자, 신진서 선수가 그냥 널널하게 요런 정도로 그냥 마사지 정도만 할 건지. 예, 이렇게 그냥 마사지 정도 하고, 에이, 뭐 됐지 뭐 이렇게 하고 여기만 마사지해서 집 만들고 이길 건지, 아니면 진짜 여기 갈라가지고 박살을 내려고 할 건지. 아, <laughs> 이미 바둑 끝났네. 널널하게 가는 분위기네. 널널하게. 예, 널널스로 갑니다. 널널스. 그냥 이런 정도, 그냥 마사지 정도로 끝내겠다는 얘기네요. 이거 두면 여기 막는 것도 선수하고, 예, 그리고 뭐 이런 거 뛰고, 에이, 뭐 됐지 뭐. 많이 연해졌어. 어. 예, 신진서도 이제 나이 먹더니 많이 사람이 연해졌어요. 예. 무난, 무난하게 둘 것 같네. 두는 거 보니까. 예, 이거 날일자 가겠죠? 여기. 이거 날일자 가면 받아야 돼요. 손 빼면은 이거 들여다보고 끊으면 수났죠. 바로. 예, 이거 두고 붙여야 되는데, 예, 바로 수나죠. 무조건, 예, 여기 가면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예, 지금은 널널하게 이기겠는데. 예. 신진서 선수는 거의 들어갔어요. 어, 이게 뭐예요? 어, 이게 뭐지? 날일자를 가니까 안 받고 이거를 단수 쳤네? 이거 뭐, 이걸 왜 둔 거냐, 근데? 이거는 여기 이어, 아니, 아무 득이 없는 것 같은데. 예, 득이 일 퍼센트도 없는 것 같은데, 괜히 둬가지고, 아, 이어줘도 본전이고, 순하면은 지금 작살난 거 아닌가? 자, 예, 끊었어요. 끊은 다음에 들여다봤다?
이걸 두면은 지금 신진서 선수는 이걸 끊고요. 단수가 되니까 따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잡겠다는 얘기죠. 여기 석점보다는 이게 훨씬 크니까. 당연한 것 같은데? 아니, 그렇다고 이을 수는 없죠. 이으면 여기도 던져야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맞보기니까. 렌샤오는 졌네. 예. 렌샤오는 집에 가야 되겠네. 예. 렌샤오는 끝난 것 같은데? 지금 던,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아, 던졌네요. 예. 끝, 끝났습니다, 여러분. 예. 이걸로 끝났네요. 예, 렌샤오가 여기 당하니까 던졌습니다. 아, 오늘도 신진서가 제일 먼저 이기는데? <laughs> 예, 신진서 선수. 와, 근데 아까 전에 여기 날일자 갔을 때 두 집 유리한데 이거 둬가지고 말이 되나 싶었는데, 와, 진짜 신진서 선수가 끝내기로 갔을 때 두 집 유리하면 끝난 거구나. 거의 이 정도면은 옛날에 이창호 구단에 계산서 나왔다는 거하고 비슷한 수준인데 계산서가 나와버렸어요. 예. <laughs> 예, 렌샤오가 역시 어, 매너 좋게 빨리 던졌습니다. 렌샤오가 원래 매너가 좋아요. 예. 매너 좋은 걸로 유명하고, 또 신진서가 또 갑조리그 같은 팀 선수니까, 예, 뭐 구질구질하게, 예, 안, 안 했습니다. 예. 진짜 중국 선수 중에선 보기 드물게 매너 좋게, 예, 빨리 던졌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가 여러분 우리나라 선수 중에서 제일 먼저 팔 강에 진출을, 어, 성공했습니다.